백년화편 밥알찹쌀떡 소개 영상입니다. 쫀득한 식감과 쑥의 풍미가 일품인 밥알 찹쌀떡 맛집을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오늘 만든 갓 찹쌀떡, 쑥향 가득, 밥알 식감 톡톡 터지는 미동미서 찹쌀떡 12개. 당일 제조, 신선함 가득, 통팥앙금과 호두, 제주쑥의 환상 조화, 맛있는 행복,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갓 지은 밥알의 쫀득함이 살아있는 백년화편 밥알찹쌀떡. 개별 포장되어 더욱 간편하고 쑥의 향긋함이 입안 가득 퍼지는 특별한 맛. 28개 넉넉한 구성으로 즐겨보세요. 3위입니다. 백년화편 밥알찹쌀떡 반반 세트. 쫀득한 밥알찹쌀떡과 고소한 밥알 흑임자를 한 번에 즐기세요. 32개 넉넉한 구성, 23% 할인된 44,000원에 만나보세요. 맛있는 떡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소화 걱정 없이 즐기는 김민경 쑥통팥 찹쌀떡. 달지 않아 깔끔하고 든든한 한 끼 식사로 좋아요. 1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찹쌀떡의 매력에 퐁당 빠져보세요. 1위입니다. 부드러운 밥알과 쑥의 향긋함이 어우러진 백년화편 밥알찹쌀떡. 개별 포장으로 간편하게 즐기세요. 쫄깃한 식감과 풍성한 쑥의 조화가 입안 가득 행복을 선사합니다. 15개 넉넉한 구성으로 온.